여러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질문도 너무 많이 주시고 제가 그 질문 하나하나에 좀 답변을 대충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오늘 Q&A를 찍어볼 건데 노트북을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애견 미용사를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여쭤보셨는데 저는 원래 편집 디자이너로 회사 생활을 7년 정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티즈 2마리를 키우거든요. 첫째인 봄이가 9살인데 5살 때 뇌수막염 판정을 받았어요. 그때 당시에 1년 반 정도 살 수 있다고 하셨는데 기적처럼 지금 3년 넘게 살고 있어요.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사랑하는 강아지의 발톱 하나 깎을 줄 모르는 게 싫었어요. <coughs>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28살 가을날 애견미용 학원을 등록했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30살이에요. 그 다음 질문은 상급, 2급 준비하면서 일 안 하고 비용을 어떻게 감당하셨는지 궁금해요. 제가 상급은 국비로 학원을 다녔어요. 그때 6개월 과정이었고 자부담금이 있었는데 그게 정확하게 얼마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제가 애견 미용 시작하기 전에는 회사를 다녔기 때문에 그때 모아뒀던 돈이랑 퇴직금으로 2급이랑 펫미용 과정을 들었어요. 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학원에서 어떻게 버티셨는지 궁금해요. 29이라는 나이가 뭔가를 새로 시작하기에 누군가에게 늦었다 생각될지 몰라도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항상 뭔가를 새로 도전하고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20대의 절반을 넘게 회사 생활을 했어서 그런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도 좋았고 학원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같은 목표를 바라보며 열심히 하는 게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학원 다녔던 그 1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견습 과정이 있으셨나요? 동물병원 근무 조건과 급여가 궁금해요. 저는 견습 과정이 없었고 2급 자격증 준비한 지 2개월쯤 됐을 때 우연치 않게 신규 동물병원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면접 보고 바로 취업하게 됐어요. 당연히 취업할 정도의 실력이 아니었는데 학원 강사님이 계속 학원 안에만 있을 거냐고 기회를 잡으라는 용기를 주셔서 취업을 하게 됐답니다. 거의 맨땅에 헤딩이었죠. <laughs> 동물병원 근무 조건이랑 급여는 병원에 따라 달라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받고 일을 했는데 주 6일 근무에 미용도 많았고 수의 테크니션도 같이 했어서 좀 힘들었어요. 혼자 마무리까지 다 책임져야 하는 환경 속에서 걱정과 부담은 없으셨나요? 제가 진짜 유리 멘탈의 걱정 인형이거든요. 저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동물병원에서 연락이 왔을 때도 혼자 마무리하는 게 무서워서 취직을 안 하려고 했어요. 단지 그 이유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는 유튜브로 독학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만약 말티즈 미용이 잡히면 그 미용 날이 오기 전까지 말티즈 미용을 검색해서 미용 영상이란 영상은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실력도 늘고 속도도 빨라지고 미용도 재밌어졌어요. 사람이 정말 눈앞에 닥치면 못할 게 없더라고요. 슬럼프 온 적이 있나요? 슬럼프는 아직 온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 성격이 예민하고 감정적이면서도 되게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우울하면 실컷 우울해하고 또 쉽게 풀고 그래서 그런지 한 번에 뭔가 훅 오는 게 없었어요. 어떤 자격증들을 취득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애견미용사 3급, 2급, 그리고 반려동물 종합관리사, 반려동물 행동교정사 이렇게 있어요. 3급 취득 후 2급을 바로 취득할지, 견습생으로 경험을 좀 쌓고 2급을 취득할지 고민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격증을 다 취득하고 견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알기론 협회랑 연맹 2급 시험이 위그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서 실습을 하는 게 2급 자격증을 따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자격증이 목적이시라면 자격증 먼저 다 따시고 취업을 하는 게 더 선택지의 폭이 넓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격증 취득 후 견습이 나을지, 돈을 지불 후 현장에서 수업을 받는 게 나을지 고민돼요.
저도 경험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취업을 했다 보니까 너무 모르는 것도 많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샵에서 수강하는 걸 생각도 해봤는데 결국 저는 유튜브 독학으로 지금까지 오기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시란 말씀은 못 드리는 부분인 것 같고, 미용이 원리는 다 똑같거든요. 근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거라 저는 유튜브 보고 세미나도 다니면서 제 미용 스타일을 터득한 것 같아요. 알러지나 비염은 없으신가요? 학원생인데 가끔 비위생적인 강아지들을 만나면 피부 알러지랑 비염이 터져서 고민이에요. 저는 알러지나 비염은 원래도 없었고 다행히 아직까지도 없어요. 근데 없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알러지와 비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피부가 약한 편이라 학원 다닐 때 비위생적인 강아지들을 만나면 팔이 간지럽고 두드러기도 올라왔었는데 그때 팔토시를 하니까 괜찮았었어요. 그리고 일회용 장갑도 항상 껴주시고 손도 잘 씻어주세요. 미용할 때 특히 강아지 상처 냈을 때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저도 처음에 학원 다닐 때는 강아지들 상처 냈을 때 진짜 죄책감도 많이 들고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제 자신이 정말 싫었는데 지금까지 미용을 하다 보니까 이미 벌어진 일 감정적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그 상황부터 해결하는 게 맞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아이들을 크게 상처 낸 적은 없고 조그만 상처를 냈을 때 빨리 치료부터 하고 그 다음 보호자님께 진심을 다해 사과를 드리니까 매몰차게 대하는 분들은 없으셨던 것 같아요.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생명체를 다루는 일인데 실수는 당연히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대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지 다짐하니까 멘탈이 점점 단단해졌던 것 같아요. 취업했을 때 처음에 어떤 것부터 하는지 궁금해요. 이거는 어디에 취업하냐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동물병원에 취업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를 다 했고, 제가 동물병원 취업하기 전에 어떤 애견 미용실에 면접 보러 갔었는데 거기서는 위생, 목욕, 드라이를 시키셨어요. 그리고 가게 매출에 대한 질문이 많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애견 미용 시작 후 창업하기까지의 준비 기간과 창업 비용이 궁금해요. 저는 창업을 좀 빨리 한 편이에요. 학원을 다닌 기간 1년, 그리고 동물병원에서 일한 기간 1년, 그리고 동물병원 다니면서 한 달 정도 가게를 알아봤고, 인테리어 공사랑 가구 들어오는 기간까지 한 달 반 정도 해서 미용 시작하고 창업하기까지 총 2년하고 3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창업 비용도 정말 많이 여쭤보셨는데 이 부분이 제일 말씀드리기 애매하더라고요. 지역마다 보증금, 월세가 천차만별이고 인테리어랑 가구도 가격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근데 이제 봄나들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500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창업할 때 참고해야 할 것들, 고정 지출이 궁금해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창업한 지 딱 3달 됐는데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바로 건물 내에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습한지도 중요하고 수도 배수관도 중요하더라고요. 저희 가게 건물이 방수 처리도 안 되어 있고 습해서 매일 청소를 해도 바닥에 곰팡이가 피고 이번에 털 때문에 배수관도 막히고 그래서 진짜 혼자 전전긍긍했었어요. 고정 지출은 월세랑 전기세, 수도세, 그리고 간식이나 장난감, 배변 패드, 기저귀 그런 거밖에 없어서 생각보다 들어가는 게 많지가 않아요. 애견 미용사의 장점이죠. 오직 기술. 창업하실 때 두렵지 않으셨나요? 저는 취업이 무서웠지 창업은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와, 나한테 <laughs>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겠다. 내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내가 실수를 해도 커버 쳐줄 사람이 없다는 거? 근데 그 정도밖에 없어요. <laughs> 단점이 없어요. 오픈 후 빠른 시기에 어떻게 홍보하고 자리를 잡으셨는지 궁금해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인스타랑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홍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아니에요. 바로 가게의 위치입니다. 저는 발품 뛸 때 무조건 주변에 애견 미용실이 없는 곳으로 가자였어요. 이게 뭐 아니면 돈인데 이 선택에 저는 성공을 했다고 생각해요.
오시는 분들마다 어떻게 알고 오셨냐 여쭤보셨을 때 7, 80%가 근처 애견 미용실을 검색해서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오시는 분들마다 강아지와 보호자님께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제가 창업도 처음이고 미용도 미흡한 점이 많았을 텐데 보호자님들이 이제 제가 진심을 다해서 미용하는 걸 알아봐 주셔서 신규 손님도 많지만 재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직원으로 일할 때와 원장으로 일할 때의 차이점이 뭔가요? 미용은 직원이었을 때든 원장이었을 때든 열정적으로 하는 건 똑같았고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수입이겠죠? 진상 손님은 없었나요? 정말 저는 항상 복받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좋은 보호자님들만 와주시는 거. 제가 실수를 했을 때도 다시는 저한테 안 맡겨주실 법도 한데 다시 저한테 맡겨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딱 한 번 저한테 기분 좋지 않은 소리를 하신 분이 있었는데 미용도 안 맡기시면서 저한테 미용 못하게 생겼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떤 아주머니가. 그때 완전 속으로는 울었는데 그래도 이제 겉으로는 웃으면서 잘해드릴게요, 한번 맡겨봐 주세요 이랬는데 결국 안 오셨어요. <laughs> 날뛰는 강아지 미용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생각만 해도 몸이 천근만근이네요. <laughs> 일단 암줄은 필수로 하고 날뛴다고 해서 대충 빨리 하지 않고 오히려 자세를 잘 잡고 천천히 해요. 그리고 보호자님께 시간이 더 걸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날뛰는 강아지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미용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입질 있는 강아지는 어떻게 대처하나요? 저는 원래 입질하는 강아지들을 안 무서워했어요. 근데 최근에 말티즈한테 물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고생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아프고 안 낫는 거예요. 그거를 경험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입질이 있는 강아지는 조금 멈칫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한테 맡겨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중요하잖아요. 강아지들도 진짜 무는 아이가 있고 가짜로 무는 아이가 있어요. 나름 그걸 구분을 좀 할 수 있어서 진짜로 무는 아이들은 못 받고 가짜로 무는 아이들은 그냥 물리면서 미용을 해요. 그런 아이들은 상처가 날 정도로 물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입질이 있는 강아지를 미용해야 한다면 넥카라나 입마개를 하고 얼굴은 미용을 허용하는 데까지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미용 맡기기 전과 후 이렇게 해주면 좋다 하는 게 있을까요? 보호자님들이 생각했을 때 내 아이가 많이 활발하다 생각하시면 미용 맡기기 전에 충분한 산책을 해주시면 좋고, 미용이 끝나고 집에 가면 최소 반나절 정도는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미용을 좋아하는 강아지도 있겠지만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강아지가 훨씬 많을 거예요. 매장 바닥에 깐 매트는 뭔가요? 사람들이 신발 벗고 실내화 신고 들어오는 거 안 불편해하나요? 미용하는 작업실을 제외한 공간에는 강아지 매트를 깔았고요. 오히려 그걸 깔아놓고 실내화를 사용하니까 다들 깔끔해서 좋다고 하셨어요. 실내화를 귀찮아하는 손님도 없었고요. 제가 손님 입장이라도 내 강아지를 맡기는 공간에 신발 신고 들어가는 것보다 실내화 신고 들어가는 곳이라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조금 깔끔을 떨어요. <laughs> 유니폼은 주로 어디서 구매하나요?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유니폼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인터넷이나 인스타로 보는데 요즘에는 대일 제품을 좋아해요. 곧 유니폼 하울 찍을 거니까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애견 미용사는 수입이 작다고 해서 고민이에요. 저는 사실 동물병원에서밖에 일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수입에 비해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솔직히 최저시급 받고 정신적, 체력적으로 힘든 일을 누가 하려고 하겠어요. 근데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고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그 시기만 조금 버티시면 분명 만족하고 좋은 시기가 올 거예요. 애견미용사 직업에 대한 장점과 고충 알려주세요. 고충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말이 통하지 않는 생명체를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순간 사건, 사고가 터질지 몰라서 매사에 신중해야 하고 부담감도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몸이 점점 망가지는 직업이기도 하고요. 근데 장점이 훨씬 많아요. 이 고충들을 다 이겨낼 만큼요. 장점은 강아지예요. <laughs> 너무 사랑스럽죠? 세상에 다양한 외모와 성격을 가진 강아지들을 만나고 교감을 하는 게 저희 애견 미용사 말고 또 누가 있을까요? 저는 강아지들 눈을 마주보고 털을 만지고 따뜻한 체온을 느낄 때 정말 이 직업을 선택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미용을 하고 보호자님들이 너무 귀여워하며 아이들을 예뻐할 때 그때 그 만족감은 배가 돼요. 보호자님들이 웃을 때 그 짜릿함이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마지막을 어떤 걸로 할까 하다가 이 질문이 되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바로 애견 미용사를 추천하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추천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강아지 때문에 힘들다가도 강아지를 보면 힘이 나요. 그리고 인생의 희로애락을 다 느낄 수 있는 직업이에요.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저한테 애견 미용사에 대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의 나이대가 정말 다양했어요. 10대부터 30대까지. 그분들과 대화를 주고받다 보면 저로 인해 용기를 얻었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애견 미용의 나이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열정만 있으면 돼요. 저도 열정 하나 가지고 2년 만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제가 과연 잘나서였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10대 분들은 그때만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학창시절을 충분히 즐기면서 취미로 애견 미용을 시작하셔도 좋고, 20대 분들은 저도 그랬듯 충분히 새로운 시작을 해도 늦지 않으시고, 30대 분들은 경험과 노하우가 바탕으로 있으실 테니 열정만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애견 미용사 포기하지 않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유니폼 하울로 찾아올게요. <laughs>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를 향해 가는 중.